아, 끝난 줄 알고 녹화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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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디디디디디.
중지했었는데.
아, 어, 뭐야.
아씨,
아, 이 쏘물.
개 바보 같은 진짜.
아, 저리 가세요.
어 다시.
오케이. <laughs>
<laughs> <laughs>
오.
아, 일 대일!
<laughs>
Yes. <laughs> 어그로였죠? 저는?
비겁하다우.
소물은 어그로였죠?
아씨, 나 왜, 아, 끝난 줄 알았지. 아, 순간 샤크스 조용하다가 소리 들리길래 끝난 줄 알았음.
하.
아이씨.
개고수.
아야.
나이스.
아, 개꿀맛.
어 에?
<laughs>
어? 아 이?
안돼.
뒤였습니다.
악.
어라?
어.
어 남은 잔류 수류탄에 누가 죽었어.
우.
예.
잔류수류탄 우.
아.
안 안냐 수류탄?
잔류 수류탄이요?
아 잔 아 잔.
잔여, 잔려?
<laughs>
죄송합니다.
잔여? 죄송합니다. 제가 마- 잘못 말했네요.
아니야, 아니야.
뭐 수류탄이랑 같이 살 수도 있죠.
아아아.
아이씨.
네. 굿.
이게 한 대 맞는 순간부터 긴장이 엄청 돼요.
<laughs> 맞아요.
이거 잘못 맞으면 한 방에 죽는다 이러면서.
맞아, 맞아. 여기, 여기, 여기 한 사람 있네.
티쿠 재밌네.
여기 오호.
아 개사기.
톡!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 <laughs> 아.
얼으면 딜 약해져요.
안돼.
후.
야 저 뭐야 삼십 초만 숨죠 저희? 지금 역전당하겠는데?
어
오케이.
이런 비겁한.
벌써요?
<laughs>
아,
<laughs>
내 승리 전략.
저 궁 돌았습니다.
<laughs>
오른쪽. 됐다.
안 돼.
않는다.
<laughs>
<clears throat>
어 씨.
어우.
안돼, 안돼.
<clears throat>
들켰다, 들켰다. 들켰다, 들켰다.
안 돼요.
<laughs>
한 명만, 한 명만.
숨어, 숨어. 못 깔고.
아, 으. 안 돼.
어 여명이다.
우리에게 승리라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오. 우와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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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와, 나이스.
안 돼. 나이스.
아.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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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Nice.
오케이. <laughs>
아이.
나이스.
아, 이거 허접하구만.
아.
와 뭐야?
아.